우리 옆 사람들과 이렇게 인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저도 여러분들을 예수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구정 명절 때문에 고향에서 예배 드리시는 분들, 또 가정에 가족들이 찾아와서 예배 자리에 못 나오신 분들 참 많이 계신데 여러분들도 예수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특별히 기도원 원장님들이 두 분 오셨어요. 저 강원도 영월의 새벽별 힐링센터 어수범 원장님, 저하고는 신학교 동기면서 오랜 동안 지인으로 같이 있었던 원장님이 같이 오셨고, 당진의 생명샘 기도원 원장님이신 김재현 목사님과 사부 주권사님 함께 자리해 주셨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참 기뻐하실 것 같고 참 영광 속에 받으실 것 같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마지막 때에 무엇인가 준비하고 살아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나팔소리 천지진동할 때 예수님 구름 타고 다시 오신다고 그랬는데, 그때 오시는 심판주 앞에서 준비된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마가복음 11장 1절로 6절 말씀에는 구원의 왕, 구원의 주로 오시는 예수님을 맞이하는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가운데서 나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어떻게 맞이할 준비를 할까라는 그런 생각 가운데 주님 맞을 준비된 성도라는 제목으로 이 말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오직 예수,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오직 예수님밖에 없어요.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실 때 두 제자에게 특별한 명령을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지난 3년 반 동안에 예수님께서 메시아로서 공적 사역을 다 하시고서 예루살렘에 그동안에 3년 반 동안에 한두 번 방문한 것이 아니에요. 자주 방문하셨어요. 그런데 이번 방문에서는 특별한 명령을 내리십니다. 감람산 벳바게라는 마을이 있는데 맞은편 마을로 가서 가면 나귀가 두 마리가 매여 있는데 어미 나귀하고 새끼 나귀가 매여 있을 것이다. 가서 새끼 나귀를 끌고 오라는 거야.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이런 명령을 내리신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예수님께서 그동안에 예루살렘에 자주 가시면서 계속 걸어가시고 나왔다가 기도하시고 걸어 들어가시고 그랬는데 오늘은 나귀를 타고 가시겠다고 나귀를 가져오려는 거예요. 특별히 피곤해 보이시거나 뭐 다리에 문제가 있어서 걷기가 불편해 보이지도 않았는데 나귀를 가지고 오려는 겁니다. 아울러서 미리 알고 계신 것처럼 두 나귀가 있는데 어미 나귀와 새끼 나귀가 있는데 그 중에 한 번도 멍에를 메어본 적이 없는 어린 나귀를 데려오라고 하신 거예요. 한 번도 거기 가본 적이 없는데 가서 본 것처럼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혹 누군가가 왜 나귀를 끌고 가려고 그러냐 물어보면 주가 쓰시겠다라. 마치 군대 생활 하신 분들은 다 알죠. 밤에 암호 그러죠. 암호. 그 암구호를 말하듯이 가서 주가 쓰시겠다 하라. 한번 따라합니다. 주가 쓰시겠다 하라. 제자들이요, 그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중에서 이해하지 못했던 말들이 너무 많아요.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왜 이런 말씀하실까? 도저히 우리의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말씀을 자주 하셨기 때문에 거기에 반문을 달지 않고 그냥 순종한 거예요. 벳바게 마을로 간 거예요. 가서 보니까 정말 나귀가 있는 거예요. 제자들이 생각과 경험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납득할 수 없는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결국은 제자들은요, 지금까지 일어났던 오병이어의 기적이라든가 귀신이 떠나가고 아픈 사람이 치료받고 문제가 해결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예수님께서 우리는 이해할 수 없지만 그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현상을 목도한 제자들은요, 순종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요, 성경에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 많이 나와 있어요. 우리가 알 수 없는 성경의 내용들이 너무 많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이 결국은 이루어지고 이루어지고 이루어져서 오늘 이 시간까지 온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 말씀에 말씀하시면 그대로 순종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한 대로 그곳에 나귀가 있었고 어미와 새끼가 같이 있는데 어린 나귀를 데리고 가는데도 어미 나귀가 가만히 있는 거예요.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어미와 함께 있는 어린 나귀의 고삐를 풀어서 데리고 오려고 하면 어미 나귀는 소리를 지르면서 발버둥을 치고 어린 새끼를 보호하려고 하는 보호 본능이 있습니다.
어미가 자기 새끼를 지키려는 모습은요, 우리가 동물의 왕국 같은 TV를 통해서 익히 알고 있지 않습니까? 작은 새 한 마리도요, 자기 알이라든가 자기 새끼를 건드리는 거 보면 목숨을 다해서 지키려고 하거든요. 자기 목숨을 잃더라도 그 새끼를 보호하려고 하는 보호 본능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미 나귀가 새끼 나귀를 끌고 가는데 가만히 보고 있는 거예요. 그때 나귀 주인이 한마디 하죠. 오늘 마가복음 11장 4, 5절에 보니까 거기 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하려나 하며, 아무 말 없이 묶여있는 나귀 새끼 끈을 풀고 있는 두 제자의 행동에 나귀 주인이 이유를 묻는 거예요. 왜 당신들이 말없이 남의 나귀 새끼를 풀어 가져가려고 합니까? 그러다 두 제자가 암호처럼 주가 쓰시겠다라. 이미 준비하고 있는 사람처럼 아무 말 없이 나귀를 내주는 거예요. 주가 쓰시겠다라. 이 한마디에 그냥 나귀를 내주. 아니 어미도 있고 새끼도 있는데 얘는 아직 사람이 탈 수도 없고 아직 어린 나귀인데 왜 얘를 데리고 가려고 그러냐, 큰 걸 데리고 가지, 이런 이유를 다지 않아요. 그냥 내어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모든 행동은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모든 예수님의 행동은 예수님의 임의로 한 것이 하나도 없어요. 모두 예수님께서 행하신 모든 일과 말씀 한마디 한마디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미 선지자들을 통해서 약속하셨던 것을 성취하기 위한 행동들이었어요. 곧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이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강력히 드러내주신 증거를 보여주시는 것이 말씀이에요. 그리고 일어나는 현상들입니다. 예수님이 구원의 왕 메시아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면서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의 왕으로 등극해서 로마 통치로부터 해방시키고 다시 한번 다윗의 시대와 솔로몬의 시대를 회복하기를 원했습니다. 멋지게 갈기가 있는 백마를 타고 들어오기를 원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입성하지 않고 어린 나귀를 타신 것은 사실은 선지자 스가랴의 예언에 의해서 그대로 성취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의 내용은요, 선지자 스가랴서의 9장 9절에 시온의 딸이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할렐루야. 이미 예수님의 구원의 왕으로 오실 것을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480년 전에 예언되었던 그 하나님의 약속이 지금 성취되고 있는 그 순간이란 말입니다.
스가랴 9장 9절에 예언된 그리스도 예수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나귀 새끼를 타실 것이라는 메시아의 모습이에요. 메시아, 구원자, 이스라엘의 왕, 그분이 멋지게 등장하지 않고 어린 나귀를 타고 등장한다는 것이 이미 480년 전에 다 예언이 되어 있단 말입니다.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오는 그 모습이 메시아의 표식이에요. 메시아는 그렇게 화려하게 들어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겸손하게 어린 나귀를 타고 들어온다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주가 쓰시겠다. 이 암호를 알아듣고 정성껏 키웠던 나귀 새끼를 선뜻 말없이 내어주는 주인의 쓰임새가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주가 쓰시겠다. 이유도 달지 않아요. 그는 언제부터인지 알 수 없으나 그들의 구원자로 오실 왕을 섬기기 위해서 항상 예루살렘 어귀에 멍에를 매지 않은 나귀를 준비했었던 거예요. 두 사람이 어린 나귀를 끌고 가려고 하자 무슨 일인가 물었습니다. 주가 쓰시겠다. 이 제자들의 말없이 두 말없이 내어드리는 거예요. 나귀 주인은 이미 작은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을 위해서 나귀 새끼를 준비하고 있었던 준비된 성도였을 겁니다. 추측해 보건대 그는 이미 480년 전에 스가랴에 기록되어 있는 예언의 말씀이 마음 깊은 곳에 자리하고 있었고 왕으로 오시는 예수님이 나귀는 반드시 내가 준비하겠다는 의지도 있었을 거예요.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아무도 모르는 사람이 와서 자기가 키우고 있는 나귀를 끌고 가려고 하는데 주가 쓰시겠다 이 한마디에 그냥 선뜻 내어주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 가지로 추측해 볼 수 있을 건데 어젯밤에 이 나귀 주인의 어젯밤에 꿈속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반드시 이것이 올 것이다. 그러니 너는 주가 쓰겠다 이 말 한마디면 무조건 내어줘라. 이렇게 예언이 성취되는 그것이 그 사람 꿈속에 나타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으면 성령 충만해서 이 사람은 늘 예수님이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간다는 것을 알고 있었으니까 늘 나귀 새끼를 키우고 있었을 거예요. 나귀가 어린 새끼로만 있습니까? 시간이 지나면 크고 커서 또 이것은 아니야. 그러면 또 나귀 새끼를 또 키우고 또 키우고 계속 새끼를 하면서 키워왔을 수도 있어요. 어쩌면 이 스가랴에 예언된 이 말씀을 계속 읽으면서 나귀 주인 이름은 나오지 않았지만 그 부모님이나 그 조부모 아니 선조들로부터 이어오는 메시아를 위해서 나귀를 키우고 그 나귀가 어미가 되면 또 새끼를 주면서 키우는 그런 사람이었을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 우리 깊이 생각해 봐야 돼요. 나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나귀 주인, 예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 쓰임받는 것이 참 아름답습니다. 당시에 수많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처럼 겉은 번지르르하고 아름다움을 말을 하지만 실제로는 자신의 기득권과 누리는 유한한 것들을 지키기 위해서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지 않았습니까? 자기의 소유를 지키려고 했던 아등바등했던 당시의 기득권 세력의 모습이 지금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반드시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셨고, 주님 다시 오실 때 구름 타고 오신다고 말씀하셨고, 심판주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이 시간에 오실지 내일 오실지 모르는 그런 순간 중에서 나는 무엇을 준비하고 있는가? 아니면 아직도 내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내 기득권을 소유하기 위해서 아등바등 그거를 붙잡고 있지 않은가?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내 모습을 돌아보고 나 스스로에게 바라기는 아등바등 내 것을 지키려고 욕심부리는 모습이 아니고 오직 주님 뜻을, 예수님의 뜻을 이루는 데 쓰임받는 나귀 주인의 삶처럼 살아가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이 들었으면 좋겠어요. 할렐루야. 심판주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 지금 본문에 등장하는 메시아는 구원의 왕으로 오시는 거잖아요. 시간이 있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그 죽으신 예수님을 믿는 자는 모두 다 구원받을 수 있는 구원의 주로 오시지만 다시 오실 예수님은 심판주로 오세요. 이제 시간 없어요. 심판주로 오시는 분은요, 지금 여기서 심판하는 거, 재판만 하시는 거예요. 천국과 지옥으로 재판만 하시는, 시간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심판주를 기다리는 우리의 모습, 준비된 성도의 모습은 어떻게 해야 될까? 나귀 새끼를 타시고 구원의 왕으로 예루살렘을 향하시는 예수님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던 나귀 주인을 바라보는 시각에서 조금 더 깊이 살펴보면서 다시 오실 예수님 맞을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7절로 10절을 보니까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할렐루야. 다시 오실 예수님 만난 날을 향해 달려가야 할 성도에게 베드로 사도가 첫 번째 권면하는 것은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가 끊어져서 그래요. 기도가 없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은 피폐해집니다. 황무해집니다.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이 왔다는 것은 곧 이 땅의 역사가 끝날 때가 가까이 왔다는 뜻입니다.
인저리 타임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전후반 다 끝났어요. 인저리 타임은요, 더 이상 시간을 안 줘요. 그 시간 되면 딱 끝나는 거예요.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이 왔다는 것은 예수님의 재림 역시 가까웠음을 인식하라는 거예요. 예수님 다시 오실 그날이 가까이 왔다는 거예요. 되어지고 있는 현상을 한번 보십시오. 예수님 오실 날이 가까이 오지 않았습니까? 이 세상에서 지치고 피곤한 몸과 마음의 영혼이 계속된다면 얼마나 낙심되고 슬프겠습니까? 그럼 힘들잖아요. 살아가기 얼마나 어렵습니까? 옛날에 비해서 먹고 사는 것은 풍족해질지 모르지만 정신적으로 피곤하고 육체적으로 피곤하고 얼마나 힘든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몰라요. 그런데 이것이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것이 없고 계속 연장이 된다면 얼마나 힘든 일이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들려오면 피곤한 세상은 끝납니다. 영혼의 시간으로 향할 시간이 되었으니 세상의 잠에서 깨어나라는 거예요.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이 왔으니 이 소리는요, 지금 세상의 잠에서 깨어나라는 거예요. 끝날 때가 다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 사도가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면서 기도하라. 뭐 하라고요? 뭐 하라고요? 예, 반응을 해주셔야 됩니다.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자신을 돌아보면서 기도하면 성령 충만함을 받을 수 있어요. 성령 충만을 받아야 세상 마귀가 시험을 걸어도 넘어지지 않아요. 악한 원수 마귀 흑암의 세력은 지금 우리가 예배드리고 이 자리에서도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감찰하면서 쳐다보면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세상을 향하여 갈 때 반드시 들어오게 돼 있어요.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들어 찾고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성령 충만을 받은 사람은 이길 수 있어요. 성령 충만을 받은 사람은 현재의 상황이 실패로 가득해 보여도 장래의 희망을 듣는 귀가 열리는 거예요. 지금은 손에 잡히지 않고 눈에 보이지 않고 아무것도 잡을 수가 없지만, 아무것도 희망이 없는 것 같지만 성령 충만한 사람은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단 말입니다. 그리고 준비하고 있다는 거예요. 성령 충만으로 정신을 차리고 기도해야 신부단장을 하고 장래의 승리를 보는 눈이 열립니다. 희망을 듣는 귀가 열리시기 바랍니다. 승리를 보는 눈이 열리시기 바랍니다. 인생의 마지막 때는 예수님의 새로운 시작점. 우리 생을 딱 마감하는 그 순간은 하나님 나라의 시작이에요. 영원한 나라의 시작이란 말이에요. 끝이 아니에요. 우리 인생의 끝은 하나님 나라의 시작이라니까요.
그것이 깨달아지면, 성령 충만해서 그것이 알아지면 소망이 생기지 않습니까? 지금은 힘들고 어렵지만, 몸도 아프고 지쳐있지만, 한 치 앞도 나갈 수 없는 모퉁이길에 서 있지만, 한 반발 내디디면 벼랑 끝으로 떨어질 것 같은 그런 위기의 순간에 서 있지만, 성령 충만하면요, 새 나라가 보이는 거예요. 새 소망, 영원한 천국이 보이기 때문에 희망이 있는 거예요. 또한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에게 주는 베드로의 두 번째 권면은 서로 사랑하라입니다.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이 권면은요, 사랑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는 어법이에요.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그냥 사랑해라 이것이 아니고 무엇보다도, 세상의 그 무엇보다도 사랑을 뜨겁게 하라. 성도들 사이에 사랑이 식어지고 냉랭함이 흐르고 있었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하고 똑같아요. 여기서 예배 드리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면서 집사님, 권사님, 목사님 이렇게 하지만 실제로 삶 가운데 나가서 삶에 부딪혀보면 냉랭해가지고요, 다 잊어버려요. 목사도 잊어버리고 권사도 잊어버리고 내가 누군지도 잊어버리고 사랑이 식어져서 나밖에 모르고 내 식구밖에 모르고 내 교회밖에 모르는 이런 시대가 지금의 시대란 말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라는 거예요. 무엇보다 뜨겁게. 하나님께서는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믿으십니까? 그 사랑으로 사람과 사람이 서로 사랑하게 만드신 거예요. 말세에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많은 불법들이 사람 사이에 사랑이 식어지게 합니다. 여러분, 왜 사랑이 식어지는지 아세요? 불법들이 횡행해가지고 불법을 행하는 사람들이 잘 되는 모습을 보고요, 사랑이 식어지는 거예요. 불법을 행하는 사람들이 더 잘 살고요, 더 건강하고요, 세상을 지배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리는 뭐야, 사랑한다고 정말 나누고 베풀고 이렇게 살았는데 왜 이렇게 힘들고 어렵게 살아야 돼? 이러면서 사랑이 조금씩 식어져 간다는 겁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요, 불법은요, 틈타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은 서로 뜨겁게 사랑함으로 주님 다시 오실 날 준비해야 됩니다. 옆 사람을 쳐다보면서 진정한 마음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기왕이면 손을 한번 잡아주면서 예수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입속에서요, 누구를 만나든지 예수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 말씀을 계속하면은요, 우리 입술의 고백들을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 삶 가운데 그대로 적용시켜 준단 말이에요. 왜 사랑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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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에 계속 얘기하냐면 사랑이 쉽지 않아요.
이 밝아진 눈으로요, 상대편의 티까지 밝히 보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보다 흠집 먼저 보이고요, 잘못된 것 먼저 보이고요, 원망할 것 먼저 보이고 불평할 것 먼저 보이기 때문에 사랑이 쉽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각자에게는 각각 잘하는 것이 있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못해, 아무것도 할 줄 몰라. 하나님은 그렇게 만들지 않으셨어요. 잘생기든 못생기든 돈이 많든 가난하든 키가 크든 작든 남녀노소 불구하고 각자 한 사람 그 사람에게 그 사람이 잘하는 걸 다 만들어줬어요. 없다고요? 스스로 찾지 않는 거예요. 모든 것에 완벽하지는 못하지만 다른 사람에 비해서 뛰어난 장점들이 한 가지씩 있단 말입니다. 내 장점이 무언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허리는 아프지만 꽃을 가꾸는 장점이 있고, 그렇잖아요. 바로 그것이 하나님께 주신, 내게 주신 은사예요. 내 장점이 하나님 주신 은사란 말이에요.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무의미하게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이 틀림없이 말씀하셨어요. 창조의 목적이 있다니까요. 다 한 사람씩 그 사람에게 특별한 걸 주셨단 말이에요. 그것을 찾아내세요. 은사잖아요. 하나님께 받은 그 은사를 사용해서 서로 대가를 바라지 말고 봉사하라는 것, 이것이 사랑하라는 거예요. 사랑하라는 거예요. 우리는 무엇인가 누구에게 봉사하면요, 대가를 바라요. 예수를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도 종말을 믿고 이야기합니다. 세상 끝이 있다고 얘기를 해요. 그들의 종말은 죽음과 동시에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불안과 멸망을 예측하는 그런 종말이죠. 그래서 예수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은요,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그리고 물질에, 권력에, 명예에 매달려서 발버둥 치되 그거 지키려고 아둥바둥하다가 그냥 죽어버리는 거예요. 더 가지고 더 잘 살아보려고. 그러나 성경은 그 또한 헛되고 헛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믿는 성도의 종말은 그렇지 않습니다. 성도의 마지막 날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다가오고 있는 확실한 미래입니다. 소망이에요. 예수님은 성도들의 미래의 영원한 나라 천국을 주시려고 다시 오시겠다는 약속을 하셨어요. 그 말씀을 확신하는 것이 성도입니다. 반드시 다시 온다는 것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면 성도의 미래와 생명과 희망은 오직 다시 오실 예수님이십니다.
아멘.
하나님 나라를 일을 하면서 사실 대가를 바라지 않고 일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내가 무엇인가를 하면 그 무엇인가에 대한 대가를 받아서 나도 좀 잘 되고 싶은 그런 욕구가 다 있어요. 필리핀 선교라는 우리 세부포 힐링센터 어스본 원장님을 제가 존경하는 이유는 필리핀 그 어려운 마닐라 빈민가 가장 어렵게 사는, 옛날에 우리 청계천 이런 판잣집 같이 이렇게 산다고 보면 그보다 훨씬 더 어려운 그곳에 가서 돈이 생기면 그곳에 가서 다 쓰고 오고 다 쓰고 오고 다 쓰고 그래서 내가 보기에 저 사람은 좀 자기 돈 쓰지 옷도 하나 안 사입고 왜 저렇게 쓰고 다니나 이런 생각할 때도 있어요. 밥도 그 사람들하고 똑같이 먹고, 아니 여기 있으면 그 헌금 들어오는 거 가지고 세피포 힐링센터 잘 지어놓고 잘 먹고 잘 살고 고기도 먹고 그럴 텐데 왜 저렇게 사나. 그런데 그 모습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더라고요. 끊임없이 지금까지, 벌써 십몇 년간 끊임없이 지금까지 하고 있잖아요. 교회를 짓고 어떻게 하면 저들에게 물을 마시게 해주고 어떻게 하면 저들에게 굶지 않게 쌀을 좀 해서 밥도 좀 빵을 나눠줄까, 이 생각밖에 없어요. 그래서 큰 교회 목사님을 찾아가서 뭐 하려고 와서 저라고 그 사람들한테 사정합니까? 그냥 목회도 잘할 수 있는데 그 일을 하기 위해서. 그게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는 모습 아닐까요? 준비된 성도 아닐까요? 물론 각자 맡은 달란트가 틀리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준비하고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있을 겁니다. 한번 찾아내 보세요. 오늘 본문의 나귀 새끼의 주인처럼 언제 주님 다시 올지 알 수 없으니 나귀 새끼를 준비해서 메시아를 기다렸던 나귀 주인처럼 기도하며 서로 사랑하고 나보다 약한 이웃을 돌보며 맡겨진 사명을 다 하시는 준비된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옆 사람들과 한번 크게 한번 이렇게 인사합니다. 준비된 성도가 됩시다. 오늘 이 시간에요, 저 여러분에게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있을 수 있어요. 왜요? 이렇게 말씀하지 마시고 주가 쓰시겠다 말씀하실 때 그냥 아멘 순종하시면 돼요. 그것이 내 건강을, 내가 하고 있는 모든 일을 하나님이 주가 쓰시겠다 말씀하시면 아멘 하시면 돼요. 정말 힘들고 어려운 그곳을 향하여 주가 쓰시겠다 말씀하시면 가는 거예요. 언제든지 내가 준비한 그 모든 것을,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주가 쓰시겠다 말씀하시면 허리라도 남김없이 내어드릴 믿음의 헌신자로 살아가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